회원님, 저희 여성 전문 센터를 어떻게 아시고 방문하게 되셨나요?
아, 네, 저는 원래 필라테스를 먼저 하고 있었는데 다른 센터에서 하다가 이제 옮기려고 생각을 하는 와중에 이제 전단지도 받고 검색했을 때 이제 여성 전문 필라테스랑 헬스를 같이 하는 곳이 있다고 하여서 그것을 이렇게 검색을 하고 리뷰를 보고 상담을 받고 오게 되었습니다.
회원님, 저희 센터 실제로 이용을 해보시니까 여성 전문이 이래서 좋구나 라고 혹시 시설적인 부분에서 느끼시는 게 있으실까요?
일단은 굉장히 깔끔하고 여자들만 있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고, 그리고 그런 샤워실 같은 것도 이제 개별 룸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고, 아무래도 뭔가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좀 덜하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수업적인 부분에서 좀 변화가 느껴지시거나 아니면 만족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일단은 수업 방식이 되게 저랑 잘 맞다고 느꼈고, 되게 칭찬을 아낌없이 해주시고, 되게 잘못된 자세가 있으면 바로바로 이제 고쳐주고, 그리고 되게 용기를 좀 북돋아주는 네, 그런 선생님이셔가지고 되게 자신감 있게 운동을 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한 2달 정도 운동을 했는데, 살이 빠졌고요. <laughs> 네, 살도 빠졌고, 이제 근력도 원래 표준 이하였는데 표준으로 예, 변해가지고 지금 되게 재밌게 또 건강하게 체력도 좀 많이 좋아진 걸 느끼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